안녕하세요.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오 미리보기 영상입니다. 국산 사 채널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메모리 탑재된 카존어라운드뷰 장착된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카존어라운드뷰 쓰리디 블랙박스 녹화된 영상 잠깐 보셨고요. 투디 라이브 영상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타업체에서 장착한 중국산 어라운드뷰 고장이고요. 잘못된 장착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이거 돈 주고 달았는데 신호 없으면.
장착된 상태 확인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탈거를 합니다. 배선 정리도 엉망이고요. 고장난 사이드 카메라도 이렇게 정말 볼품없이 생겼네요. 잘못된 사이드 배선 작업도 이렇고요. 잘못된 사이드 배선이 이렇게 끊어질 정도입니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자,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laughs> 전방 카메라 또한 이렇게 멀쩡한 거리를 구멍을 뻥 뚫어가지고 툭 튀어나오게 돼지코처럼 작업을 해놨네요. 자, 잘못된 시, 에, 잘못된 시공, 고장난 중국산 어라운드뷰 다 탈거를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탈거하는 시간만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이런 걸 어디서 돈 주고 달았는지 정말 고객님은 정말 짜증스럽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미 뭐 달려가지고 고장까지 난 걸 뭐 어떡합니까? 다 정리를 하고 새로 적용합니다. Made in Korea 국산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오 패키지입니다. 전방 카메라 적용된 영상 이렇게 그 자리에 그대로 메꿔서 시공을 했고요. 배선도 열에 강한 튜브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여기는 구리 게러지입니다. 전방 사이드 후방 카메라 full 에이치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피 더블유디알 카메라 적용으로 야간에도 화질이 우수한 완벽한 국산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오 패키지를 니로 차량에 다 탈거하고 기존 거 새롭게 적용했습니다.
자동 보정 이십 초 완료하였고요. 어라운드뷰 조작하는 테스트 영상입니다. 자, 보정판 안으로 쏙 들어가 있는 차량 이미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WIDE 십 점 이오 인치 터치 모니터이기 때문에 터치로 빠르게 주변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넓은 공간 엘시디 모니터에서 바로 확인 가능하고 차량 주변의 안전함을 확인하고 이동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Blind view, 깜빡이 영상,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정말 완벽하게 적용된 국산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보시고 계십니다. 자, 밖으로 이동하였고요. 전체 테스트 영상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엘시디 모니터 적용된 영상이고요. 깔끔하게 배선 작업을 위해서 이렇게 타공을 허락받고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 순정도 보이고요. 위에 어라운드 view도 보여지게 두 가지를 같이 연동시켜 드렸습니다. 아, 기존에 초보 운전이셨는데 어라운드 view를 이상한 걸 달아가지고 더 위험하고 앞에도 박, 받고 말이야. 다양한 일들이 있는데 제발 여러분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한 번 더 검색해 보시고 어라운드 view를 장착할 때는 한 번 더, 한 번 더, 또 한 번 더 검색하시고 찾아보시고 꼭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들이 반복되어 너무 속상해 제가 이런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국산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영상 한번 보십시오. 정말 바닥에 자갈까지 다 보이고요. 지금 이 모든 순간순간들이 녹화가 되고 있고요. 넓은 공간, 차량 주변에 뭐가 있는지 다 확인 가능하고 차량 컬러도 이렇게 변경하여 활용할 수도 있고요. 노란색 하면 노란색 이렇게 아주 예쁘게 활용할 수도 있고 투명하게도 이번에 적용했습니다. 투명도 효과 보시면 자, 차량이 보이잖아요. 반대쪽, 뭐 이쪽 저쪽 다 보이죠? 시원하게 다시 투명도를 끌어올립니다. 자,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가 탑재되어 있는 거고요. 지금 녹화된 영상 재생입니다. 이렇게 실내에서 아까 녹화도 그대로 돼 있었죠. 이런 부분들을 모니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씨씨비가 발생되면 이 영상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습니다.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까지 탑재된 완벽한 어라운드뷰입니다.
네, 이렇게 모든 작업은 완료되었고요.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패키지 적용하면 백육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요. 소요시간은 여덟 시간입니다. 언제라도 전화주시면 상담해드리고 예약까지 해드리겠습니다. 국산 사 채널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메모리에 탑재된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장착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